여러분 안녕하세요. 슬아랑TOPIK입니다. 네, 이번에 제가 토픽 쓰기 온라인 워크숍을 한국어 선생님들을 위해 열게 되었습니다. 학생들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학생들이 토픽 시험장에 가서 토픽 쓰기를 술술 쓸 수 있을까요? 학생들이 딱 문제를 보면 오십삼 번 문제의 경우 문제를 보자마자 네 가지를 생각해서 첫 문장을 바로 써 내려가야 하는데요. 이 네 가지는 무엇일까요? 삼, 사, 오, 육 등급 토픽 급수에 맞춰서 토픽 쓰기의 수업이 달라야 하는데 어떤 점이 달라야 할까요? 이러한 우리 한국어 선생님들의 고민을 제가 해결해 드리고자 이번에 이렇게 쓰기 워크샵을 열었습니다. 기존의 토픽 쓰기 수업과는 좀 다른 제가 연구한 바를 담아서 실력 있는 토픽 쓰기 선생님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쓰기 워크샵입니다. 네, 어, 일월 이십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열두 시 한 시간이 진행되고요. 오십 분 동안 제가 설명을 하고 십 분은 큐 앤 에이 시간으로 진행됩니다. 어, 온라인 줌으로 진행되고요. 또 만 원이 참가비가 있습니다. 네, 모두에게는요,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는요, 쓰기 워크샵 관련된 자료를 제공해 드립니다. 네, 어, 쓰기 워크샵 참여 방법은요, 아래 댓글란을 참고해 주세요. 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